큐브뉴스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내년 총선 울산 지역 외부 영입 인사인 김영문 관세청장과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을 각각 울주군과 남구 갑 선거구에서 경선을 통해 후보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 경선을 앞두고 김영문 관세청장은 정부의 차관급 후임 인사가 확정되는 대로 사퇴한 뒤 출마 선언을 할 것으로 전해졌고, 송병기 경제부시장은 다음 달 중으로 퇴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울산시와 한국동서발전, 울산자유무역지역관리원 등 6개 기관은 시청에서 산업단지 지붕 태양광 보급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 협약에 따라 오는 2022년까지 900억 원을 들여 지역 산업단지에 60메가와트 발전 규모의 지붕 태양광 발전시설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. 사업 대상지는 신일반산업단지와 울산 자유무역지역, 모듈화 일반산업단지 등 7곳입니다. 가칭 울산고속도로 일반도로 추진위원회는 울산 외곽순환도로가 조성돼 울산시 고속도로망이 완성되면 울산고속도로를 일반도로로 전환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. 추진위는 울산 남측을 관통하는 함양 울산고속도로가 2020년 말 개통 예정이고, 울산 북측을 관통하는 울산 외곽순환도로가 2025년쯤 개통되면 울산고속도로는 시내 도로화에서 무료로 운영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울산지방경찰청은 제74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. 기념식에서 중부경찰서 정관영 농소 1파출소장이 훈장을, 울산청 장종근 청문감사 담당관이 대통령 표창을 받는 등 경찰과 시민 263명에게 표창과 포상이 수여됐습니다. 울산경찰은 이와 함께 어려운 형편에도 직원들을 뒷바라지해온 경찰관의 부모님 등 6명을 선발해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.